할렐루야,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 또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또 은혜를 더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불가능을 추구하는 공동체, 불가능을 추구하는 공동체. 골로새서를 비롯해서 사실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 그리고 신약 성경의 모든 성경은 그 배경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유대교, 두 번째는 로마. 로마는 뭐 지금의 우리 세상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유대교는 어떤 신학적인 어떤 논쟁, 또 여러 가지 사상적인 논쟁의 배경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든 편지는 그 시대의 역사의 산물입니다. 시대를 초월해서 기록된 어떤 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뭐 15세기에 용비어천가나 뭐 16세기에 어떤 그런 글들을 본다 그러면 그 표현이나 사상들이 전부 그 시대를 배경으로 사용된 것을 감안하고 해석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2000여 년 전 기록된 이 신약 성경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서신도 단순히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도 있겠지만 이 시대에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 내가 2000년 전에 이 편지를 읽고 있는 골로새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성도라면 이 내용이 어떻게 다가왔을까? 이것을 먼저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어제 주일 우리는 사도 바울께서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여라. 이 죽이라는 말을 사도 바울이 쓰지 않는 단어인데 아주 강력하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있는 지체들에 대해서 쭉 열거를 했었죠. 뭐 음란과 뭐 사욕과 악한 정욕과 뭐 탐심과 뭐 이런 내용들 두 가지로 요약을 했었습니다. 왜곡된 성, 그리고 상품화된 성. 그러니까 오늘날이나 로마 시대나 이 성적으로 문란하기로 치면 로마 시대도 못지 않았고, 오늘날은 더 교묘하게 최근에 여러분 아시는 뭐 사건 중에 N번방, 정말 20대 초반에 이 청년들이 그런 짓을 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할 미성년자를 납치해서 그런 영상을 찍고 그런 영상을 또 팔고 또 그런 영상을 사서 보고, 이 구매자가 있으니까 또 판매자도 있는 것입니다. 그거 아무리 찍어도 돈이 안 되면 얘네들이 그걸 소장용으로만 갖고 있겠습니까? 다 돈벌이를 위해서 성을 상품화한 것이고 타인의 어떤 신체나 성을 착취한 것이죠. 탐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끝없는 욕망을 채우는 마음. 이게 왜 위험하고 이걸 왜 죽이라고까지 사도 바울이 강하게 얘기했냐면, 나 자신을 죽일 뿐더러 사실은 그 피해가 고스란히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자녀들이 그 N번방의 여러분 주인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군가에 의해서 납치가 되고 그런 영상을 찍히게 되고 인터넷상에 버젓이 판매가 된다. 그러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그 자녀의 인생은 더 이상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걸 만든 사람도 똑같습니다. 자기 형제나 또 자기의 자녀들이 그런 꼴을 안 당하리라는 법은 또 없습니다. 그러니 사실 피차간에 물고 물리는 그런 제로섬이라 그러죠. 아무도 이익을 얻지 못하는, 서로 다 공멸하게 되는 그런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공동체를 다 파괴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도 바울이 이 파괴돼 버리고 있는 이 공동체를 그러면 어떻게 다시 세울 것이냐, 한없이 무너지고 있는 성을 상품화하고, 여러분 TV나 영화, 광고 전부 다 여러분 탐심을 자극하고 또 소비를 자극하고 또 성을 상품화해서 어떤 이 성적인 이 시각을 자극시켜서 물건을 팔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부 다 사회가 병들어 가고 있고, 그 가운데 사실 우리 성도들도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그리고 성경이 제시하는 이 무너져버린 공동체를 어떻게 다시 복원시킬 거냐. 제가 가끔 즐겨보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자동차 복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완전히 박살이 난 자동차 있잖아요. 야, 저게 굴러가게 될까? 완전히 엔진부터 해서 완전히 으그러진 걸 제외하고는 한 정말 많이 파손된 차인데, 근데 기술이 참 놀랍더라고요. 그거를 복원이 안 되는 건 물론 새 걸로 갈긴 하지만 그걸 다 펴요. 그리고는 또 그 뭐죠? 그 막 웽웽거리면서 그걸 또 갈고 거기다가 또 바르고 또 거기다가 색칠해가지고 또 반짝반짝하게 만드는 그런 작업에, 하여튼 그걸 보면서 와, 이 복원이 가능하구나. 물론 신차처럼 완전한 상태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굴러다니게 되고 멀쩡해 보이게 만드는 그런 힘이 요즘 기술력이 좋아졌다. 그래서 오늘 정말 망가져버린 이 사회 공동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최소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에 희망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 복원의 시작이 돼야 된다. 사실 세상 사람들이 공동체를 파괴하면서 살고 있고 그 피해를 자신들도 온전히 받고 있지만 교회를 보고 그리고 성도를 볼 때 표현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들에게는 내심 기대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교회가, 그래도 교인들이 뭔가 다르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을 우리가 충족시켜주지 못할 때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겠죠. 그걸 마태복음식으로 바꾸면 너희가 소금으로 맛을 내지 못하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 사람들이 더 욕하게 되겠다. 좌우간 오늘 이 공동체를 어떻게 세울까? 먼저 10절을 보시죠. 바울이 헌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이 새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 이걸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형상 또는 예수님의 형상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근데 굳이 바울은 창조하신 이 이렇게 풀어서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그러니까 뭔가 새롭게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이 망가진 자동차를 복원하는 능력을 가진 기술자를 찾듯이 여러분, 망가진 우리의 자아, 망가진 내 모습, 망가진 우리 가정, 망가진 공동체를 새롭게 창조하실 수 있는 그 분을 따라가서 우리가 새롭게 복원을 받아야 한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식에까지, 지식부터 또는 지식까지. 여러분, 지식이라는 건 생각을 관장하는 곳이잖아요. 생각이 왜 중요합니까? 생각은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이 판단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가리게 되고, 옳고 그름을 가려야 내 행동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뭘 짜장 먹을까 짬뽕 먹을까도 머릿속으로 판단하듯이 이걸 할까 말까도 결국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본능적으로 물론 훈련이 돼서 선을 따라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한 번쯤은 이걸 해야 돼, 아니면 이걸 해야 돼, 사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망가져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 사고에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아까 서두에 예를 들었던, 아니 어떻게 미성년자를 납치해서 감금하고 그런 몹쓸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까? 그럼 뭐가 망가졌습니까? 그의 사고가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영상을 찍어도 된다라고 하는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돈벌이가 된다라고 하는 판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찍는 것이지, 우리 여기 성도님들처럼 야 이건 있을 수 없는 행동이라고 판단하시면 그런 애당초 시도조차도 하지 않겠죠. 그런 것처럼 새 사람의 근본은 이 지식에서부터 변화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뭐든지 끊임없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내 소위 말해서 이 머릿속에 있는 이 사고의 칩을 바꾸는 작업입니다. 계속해서 내가 세상의 그 가치관에 의해서 나도 모르게 물들어 있던 어떤 판단의 기준을 성경으로 소위 새롭게 갈아 끼우는 방식, 계속해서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잘못됐구나. 아, 세상에서는 이렇게 가르쳤고 내 본성은 아, 이게 좋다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이제 오늘 이따가도 보겠습니다만 아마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를 예수님이 또 사도 바울이 하실 겁니다. 그러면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식이 아직 새롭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세상의 방식으로 또 가겠죠. 그러나 자꾸 새롭게 된 사람은 힘들어도 성경의 방식으로 내 삶을 재조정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이 창조주의 형상을 가진 사람과 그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냐? 12절과 13절을 한번 보시죠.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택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사랑받게 하셨다. 일부러 요 세 단어를 집어넣은 것입니다. 너희라고 해도 되잖아요. 너희 골로새 얘들아 이렇게 해도 되지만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를 가르쳐줌으로써 맞아, 아유 내가 그런 사람이었지. 우리 아이들 지금은 뭐 징글징글하지만 어릴 때 얘기를 자꾸 해주잖아요. 요때 너 정말 예뻤다. 요때 너 정말 똑똑했다. 요때 너 정말 말도 잘 들었고, 요때 정말 그 얘기를 왜 해주시나요? 그걸 기대하는 거죠. 그때의 모습을 걔는 기억 못하겠지만 아빠로서 엄마로서 자꾸 들려줌으로써 아, 내가 과거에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었구나. 과거에 그런 존재였구나. 저도 이제 저희 아이들에게 기회가 되면 자꾸 정신교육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아이들의 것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자꾸 머릿속에 올바른 것들 그리고 과거에 그런 좋았던 것들을 얘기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사랑받게 하셨다. 그 다음 보시면 그러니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하거라. 그리고 13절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당연히 불만이 없을 수가 있나요? 부부간에도 불만 투성인데 생판 모르는 남남끼리 서로 불만이 가득하죠. 하지만 불만이 있어도 용납과 용서를 기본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불만을 처리하거라. 이게 바로 세상 가치관이 아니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의 가치관이고 삶의 방식이다. 이걸 토대로 내 삶이 만들어지도록 해라. 막 화가 나서 저 사람을 어떻게 하고 싶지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용납과 용서, 이 기본적인 생각이 장착되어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막 화가 나더라도 아유 그렇지, 사람이 다 연약하지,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용납해주자, 용서해주자, 이런 마음으로 바뀌게 되죠. 그런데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 용서가 안 됩니다. 세상의 기준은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어떤 실수를 하게 되면 용서가 되나요? 여러분, 회사에서 뭐 하나 잘못하면 용서가 되나요? 시말서를 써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뭐 처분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다른 사고를 가지고 공동체 생활을 해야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처럼 다 잘라내고 찍어내고 걸러내고 그러면 서로 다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부족하고 또 불만이 있고 또 연약함이 있어도 우리가 사랑받은 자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고 이런 기본적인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없었다면 지금 가정 벌써 다 깨졌을 겁니다. 여기 우리 가정을 지금 지키시고 지금 계시잖아요. 서로 얼마나 많이 참아주셨고 또 이해해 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가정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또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얼마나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생각도 다르고 또 가치도 다르시고 또 판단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다릅니다. 그러니 서로가 다 요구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갈라지고 또 이런다면 교회는 뭐 온통 다 깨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다려줄 줄도 아시고 또 용납도 해주시고 또 참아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부족하지만 그래도 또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제 한술 더 떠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게 이제 어렵습니다. 이게 불가능을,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불가능을 추구하는 공동체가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 14절을 한번 보시죠. 이 모든 것 위에, 이것도 사실 힘들잖아요. 긍휼, 자비, 오래 참음, 용납, 사실 이것도 막 내 속에서 막 천불이 올라오지만 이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그러면서 사랑을 뭐라고 풀어서 쓰고 있습니까? 온전하게 매주는 띠다. 이걸 쫙 해놓고 이제 그 띠로 싹 묶어갖고 이렇게 쫙 해놓으면 어떻습니까? 빠지지 않고 그 띠 때문에 흩어지지 않고 딱 묶여 있는. 그러니 바깥에 큰 테두리는 사랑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 자비도 있고 긍휼도 있고 오래 참음도 있고 온유도 있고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그 태 안에. 어제 우리 오후 찬양 예배 시간에 부자 청년 얘기 참 은혜롭게 말씀을 잘 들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자 청년이 영생을 물으러 예수님께 왔죠. 그때 예수님 계명 지켜라. 무슨 계명입니까? 그러면서 계명을 쭉 얘기하죠. 여러분, 몇 계명부터 몇 계명이었어요? 5계명부터 10계명이에요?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9계명입니다. 한 계명이 빠졌어요. 10번째 계명을 예수님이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10번째 계명을 얘기를 안 한 건 아니고 예수님이 다르게 얘기하셨죠. 그 마태복음 어제 19장이었나요? 그죠? 그 19장에 10번째 계명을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10번째 계명 한번 외워볼까요?
그렇죠. 내 이웃의 소유를 남종이나 여종이나 뭐 물건이나 탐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하시고 뭐라고 얘기하셨었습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5계명 부모 공경하라, 6계명, 7계명, 8계명, 9계명까지 다 똑같이 얘기하셨는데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면서 뭐 이걸 다 지켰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뭐가 부족하냐고 물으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온전하고자 할진대. 아까 우리 사도 바울이 온전하게 매는 띠가 뭐라고요? 사랑. 근데 지금 이 부자 청년이 지금 뭐 다 지켰다고 얘기하는데 네가 아직 온전하지 않다. 온전한 띠가 아직 매어져 있지 않구나. 그럼 사랑을 얘기할 텐데 그 사랑이 뭐냐? 여러분, 이 온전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텔레이오스라는 단어인데 완성이란 단어입니다. 완성. 여러분 뭐 미션 완성, 그때 그 완성이란 단어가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할 때 그 단어입니다. 나는 율법의 완성이다. 그러니까 온전하고자 할진대, 즉 네가 율법에 있어서 온전하고자 할진대, 율법을 완전하게 하고자 할진대 네 소유를 팔아줘라. 십계명은 단순히 다른 사람의 소유를 탐내지 않은 것만으로 완성이 되지만, 여러분 탐내지 않는 건 가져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가서 가져가지 않는 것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줘라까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힘든 것입니다. 하나님, 탐내지 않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아요? 누군가의 것을 내가 탐내지 않는 것만 해도 칭찬받을 만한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또 사도 바울도 지금 14절에서 이 모든 것 위에 온전하게 매주는 사랑을 더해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전하게 하는 이 삶을 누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이 얘기하는데 이거 아마 다 뒤로 자빠질 겁니다. 이거 읽어보시면 누가복음 6장 28절 화면 보시죠. 28절, 29절, 30절 제가 읽어봐 드리죠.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라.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라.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라. 겉옷을 빼앗고자 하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마라. 구하는 자에게 줘라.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돌려달라고 하지 마라.
와, 이건 뭐 어떻게 살겠습니까? 이거는 불가능한, 그저 저주하는 사람 나도 맞대응해서 저주하지 않는 것으로 사실은 대단한 건데 그 앞에 하나 더 나가서 축복을 해줘라. 그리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고소 안 하면 다행이지 어떻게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모멸감, 모독감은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아주 수치스러운 가장 힘든 감정인데 그 감정을 느끼고 어떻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줄 수 있을까? 이 뺨을 치는 자를 향해서 내가 되돌려줘도 시원찮은데 반대쪽 뺨을 어떻게 댈 수 있을까? 이게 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이걸 얘기하셨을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온전하게 하는 이 띠가 단순히 하지 않는 것에서 하는 것까지 나가는 것. 그래서 누가복음 6장 31절에 보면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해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얘기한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같은 말. 황금률이라고도 하고, 네가 정말 긍휼히 여김을 받고 싶으면 긍휼히 여겨주고, 또 네가 뭔가를 누군가에게 받고 싶으면 네가 먼저 주고, 하여튼 네가 받고 싶은 대로 해줘야 될 것이다. 그게 율법의 완성, 온전하게 되는 율법. 그러면서 마지막에 누가복음 6장 35절에 보면 하나님 얘기를 꺼냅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꿔줘라. 그리하면 지극히 높으신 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합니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신다. 은혜를 모르고 악한 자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은혜를 막 베풀었는데 전혀 은혜인 줄도 모르고 오히려 더 달라고 요구하고 더 나를 괴롭히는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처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이 나오게 되겠죠. 하지만 온전하고자 할진대 라는 이 부자 청년에게 던졌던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 모든 것 위에 온전하게 매는 띠, 사랑의 띠를 더하고자 할진대 라고 하는 그 계명까지 우리가 사실은 나가려면 사실 여기가 기준인 거죠. 근데 여기가 기준인데 아무리 점프를 해도 여기까지 우리가 다다를 수 없어서 어떤 사람은 요 기준을 이렇게 낮춰버리죠. 그리고는 막 이렇게 이렇게. 예전에 중학교 때인가요? 이 농구를 하는데 농구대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작은 키에는 덩크슛을 못합니다. 죽었다 깨나도. 그러니까 덩크슛을 하고 싶은데 제가 뭐 키를 키워서 또는 점프력을 키워서 덩크슛을 해야 되는데 이 기준에 내가 점프를 할 수가 없고 키가 안 크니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 초등학교 농구대로 갔어요. 초등학교는 이게 낮아요. 그래갖고 막 실컷 막 덩크슛하고 막 링 잡고 막 흔들고 결국 링 부러졌어요. 기준을 낮춰버리니까 뭐 덩크슛은 마음껏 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시합 나가면 그렇게 되나요? 저를 위해서 링이 갑자기 낮아지고 뭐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정식 시합에 나가면 그 기준에 맞춰서 슛을 연습을 하고 나가야지 내가 거기에 기준이 너무 높다고 낮출 수는 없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구하시고 또 사도 바울이 온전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준은 이것입니다. 사실 이 기준에 비추어서 나를 평가를 하셔야지 이 기준이 문제고 이 기준이 잘못돼서 기준을 낮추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내가 100점 못 맞는다고 문제를 쉽게 쉬운 문제만 풀면 100점 맞을 수 있죠. 그러나 전국 모의고사를 보면 형편없이 등수가 뒤로 밀려납니다. 학교 안에서야 너랑 나랑 경쟁하니까 너보다 내가 잘하지만 전국 단위로 경쟁을 하면 우리 반에서는 내가 그래도 상위권인데 전국에 가니까 중위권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 기준을 낮출 수는 없죠. 그 기준을 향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회복시켜야 될 공동체는 단순히 용납하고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데서 더 온전해지려면 지금 예수님이 요구하고 계신 거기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줄로 믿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공동체가 유지되려면, 또 우리 가정이 유지되려면, 또 우리 부부간의 관계가 유지되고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유지되려면 우리가 끊임없이 용납하고 용서해야 되지만 한 걸음 더 아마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처럼 은혜를 모르는 그리고 이 악한 자에게까지 우리가 어떻게 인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숙제를 우리가 오늘도 안고 아마 오늘 하루도 은혜를 모르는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악한 사람을 만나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생각나시거든 어떻게 내가 하나님처럼 할 것인가 고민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